이게 국가 권력에 의한 그 국민의 살인, 국민에 대한 국가 권력의 살인이라는 성격이 분명히 있다.
네. 그렇죠. 그럴 수밖에 없죠. 네.
그렇게 생각이 들어요.
네.
그래서 왜 이런 말 있잖아요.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민 단 한 사람이라도 부자유를 느낀다면은 여전히 우리에게는 자유와 민주주의가 없는 거다.
음.
근데 지금 그런 수준이 아니라 국민 한 사람이 국가 권력에 의해서 그냥 공공연하게 살해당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
그렇죠.
이거는 우리 자유파 국민들뿐 아니라 국민 모두에게 이게 생존이 걸린 상황이다. 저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고 정희철 면장님인데요.
네.
예, 이분의 그 장례식은 뭐 이렇게 치러지겠지만 내일이나 모레나 이렇게 그 유족에 의해서 치러지겠지만 저는 이 고 정희철 면장님에 대한 국가폭력과 이 국가 권력에 의한 살인 사건, 이것은 절대 우리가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된다.
네.
예, 그렇게 생각하고요. 국민의힘도 분향소 설치를 어쨌든 국회 잔디광장에서 지금 했습니다.
네.
예, 국민의힘도 이번 사안을 좀 매우 심각한 사안이라고 보고 있다고 저는 느끼거든요. 그런 점에서 저는 이번 이 사안이 이재명 권력이 급격하게 기울어지는 이 사안으로 무너질지도 모르는 이런 매우 중대한 사건이다. 그렇게 생각합니다.